2025년 5월 56년 원숭이띠에게 가장 반가운 소식은 오래 끌어온 일에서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특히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인정받고 명예를 되찾을 수 있는 기회가 열리며 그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시기일수록 마음이 들뜨고 흐트러지기 쉬워 자칫 방심하면 뜻밖의 실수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불필요한 소비나 감정적인 판단으로 인해 후회하는 일이 생기기 쉽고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상황에서 갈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어디에 에너지를 써야 하는지, 어떤 선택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56년 원숭이띠가 2025년 5월에 꼭 알고 넘어가야 할 재물 흐름, 우연한 기회로 찾아오는 당첨의 가능성, 예상치 못한 횡재의 기운, 그리고 기운을 북돋아주는 풍수 아이템까지 현실적으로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이 달을 어떻게 현명하게 보낼 수 있을지 확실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이달의 운을 더욱 상승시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56년생 원숭이띠의 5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금의 기운을 타고난 56년 원숭이띠에게는 에너지 균형이 흐트러질 수 있는 때입니다. 특히 바깥의 기세가 거세게 몰아치는 형국이라 조용히 자신을 다잡고 중심을 잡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주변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사건들이 평소보다 더 민감하게 다가올 수 있으며 이러한 흐름 속에서 자신의 판단력이 흔들리지 않도록 내면을 안정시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달의 흐름 속에서 가장 긍정적인 부분은 그동안 멀게만 느껴졌던 사람들과의 관계 회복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가족, 가까운 지인과의 소통이 이전보다 부드럽고 따뜻해지며 마음의 무게를 덜어내게 됩니다. 인간관계가 풀리면 마음도 가벼워지고 삶의 기운이 한결 밝아지므로 이 시기의 정서적 안정감은 앞으로의 운세 흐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오랫동안 꺼려왔던 일이나 미뤄온 일들을 마무리 짓기에 좋은 기운이 작용하므로 일정한 용기를 내어 정리할 것들을 정리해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달에는 반드시 정리와 조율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를 중심에 둬야 합니다. 특히 생활 속에서 불필요하게 흩어져 있는 시간과 감정을 다시 정돈하고 자신에게 진짜 필요한 일과 사람에 집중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오랫동안 답답했던 공간의 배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운이 새롭게 열릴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문서 정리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실천 또한 반드시 병행해야 합니다. 이런 움직임은 본인의 내면을 정화시키는 동시에 외부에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감정이 격해지기 쉬워 말실수나 충돌이 평소보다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가 불필요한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단순한 의견 차이가 관계 단절로 이어질 수 있는 민감한 시기입니다. 특히 자존심이 상하거나 억울한 상황이 발생해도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독이 됩니다. 이럴 땐 잠시 물러나 침착함을 유지하고 판단을 유보하는 것이 오히려 나중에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충동적인 행동입니다. 특히 이달에는 갑작스럽게 떠오르는 생각이나 감정에 따라 무언가를 결정하거나 추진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직장 문제, 가족 문제, 금전 문제를 포함해 모든 중요한 판단은 반드시 며칠 이상 시간을 두고 차분히 생각한 뒤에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또한 불필요한 경쟁심이나 비교 심리에 빠지는 것도 매우 위험합니다. 남들과 나를 비교하다 보면 당장 갖고 있는 것에 대한 소중함을 잃게 되고 결국 스스로 불행하다는 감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56년생 원숭이띠는 본래 지혜롭고 판단력이 뛰어난 성향을 지녔지만 이달처럼 불의 흐름이 강해질 때는 감정이 앞서고 이성을 흐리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머리보다 가슴이 먼저 움직이지 않도록 자제하고 특히 말을 아끼고 행동을 신중히 해야 합니다. 이번 달은 말보다 묵묵한 실천이 더욱 빛을 발하는 시기로 차분함과 절제가 5월을 현명하게 지나는 열쇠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 흐름을 잘 활용한다면 잠시 흔들렸던 삶의 균형을 되찾고 더 나은 방향으로 자신의 삶을 이끌 수 있는 기반을 만들게 됩니다. 조심할 것은 명확히 피하고 집중할 것은 더욱 뚜렷하게 붙잡는 지혜가 절실히 요구되는 5월입니다. 다음으로 56년생 원숭이띠의 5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금전 흐름이 눈에 보이지 않게 요동치는 시기로 안정과 불안이 엇갈리며 순간의 선택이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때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금의 성향을 지닌 원숭이띠에게는 특히 돈과 관련된 흐름에서 위축감이나 갈팡질팡하는 느낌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수입은 일정하지만 지출은 예상보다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 작은 선택 하나에도 손익이 크게 갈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확실하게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나누고 분명한 기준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재물운에서 가장 긍정적인 점은 정기적인 수입이나 꾸준한 현금 흐름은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과거에 준비해둔 저축이나 투자 자산이 있다면 이번 달에 그 결실을 부분적으로나마 확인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 뜻밖의 수익까지는 아니더라도 손실을 막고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는 흐름이므로 기존의 재정 구조를 흐트러뜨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울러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금전적 조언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들어오기 때문에 자신보다 경험 많은 이의 말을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에는 반드시 자신의 수입과 지출을 명확히 구분하고 통장 흐름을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매달 나가는 고정지출 중에서 불필요한 항목이 있는지 살펴보고 자동이체 항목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지갑에서 새어나가는 작은 돈을 막는 것이 큰 손실을 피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모임이나 외식, 과도한 선물과 같은 인간관계 비용이 늘어나기 쉬움으로 미리 선을 정해두고 그 안에서만 소비를 해야 재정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부분도 분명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타인의 말이나 분위기에 휩쓸려 무리한 소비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권유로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구입하거나 기대감만 가지고 특정 투자에 접근하게 되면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좋아 보이는 일이지만 실속이 없거나 수익보다 손실이 더 큰 구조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흐름에서는 외부보다는 내부에 집중해야 하며 자신의 실속을 우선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충동적인 지출이나 갑작스러운 금전 거래입니다. 특히 지인이나 가족에게 금전을 빌려주는 행위는 잠깐의 인정으로 인해 오랜 갈등을 부를 수 있으며 금전적 손실과 함께 인간관계까지 틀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카드 사용이나 대출 확대 같은 행위도 이번 달에는 매우 위험한 흐름으로 작용합니다. 평소보다 돈의 흐름이 예측되지 않고 돌발 상황이 생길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현금을 중심으로 지출하고 여유 자금은 손대지 말고 지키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됩니다. 재물운이라는 것은 단순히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어떤 기준을 가지고 돈을 관리하고 어떻게 쓰는지를 통해 미래의 재정 상태를 예고하는 중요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번 5월은 56년생 원숭이띠에게 있어 그 흐름을 다시 점검하고 습관을 교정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아주 적절한 시기입니다. 큰 이득을 얻으려 하기보다는 잃지 않는데 초점을 맞추고 조심스럽지만 단단한 한 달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이번 달의 재물운은 유혹과 기회가 교차하며 시험대에 오르게 되는 흐름입니다. 돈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확한 판단과 자제력이 필요하고 남들보다 늦더라도 안정적인 흐름을 택하는 것이 결국 더 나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지금은 속도를 내는 시기가 아니라 방향을 정확히 설정하는 시기입니다. 실속을 챙기고 흐트러짐 없이 한 달을 보낸다면 다음 달부터는 훨씬 더 가벼운 마음으로 금전 흐름을 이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56년생 원숭이띠의 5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원숭이띠에게 평소보다 기대하지 않았던 작은 행운이 스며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전반적인 흐름을 살펴보면 강하게 타오르는 불의 기운이 사방에서 작용하면서 평소보다 기운이 불안정해지지만 그 사이로 뜻밖의 기회가 찾아오는 듯한 틈이 생깁니다. 당첨운은 이러한 틈 사이에서 갑자기 고개를 내밀 수 있기 때문에 평소처럼 무심히 지나치지 않고 일상 속 신호를 잘 감지해야 합니다.
특히 이번 달은 너무 큰 기대보다는 사소한 즐거움 속에서 행운의 씨앗이 피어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가장 좋은 흐름은 일상에서의 소소한 이벤트나 즉석 복권, 사은품 추첨과 같은 소규모 당첨의 기운이 포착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마트 경품, 지역 행사, 아파트 단지 내 추첨 행사 등 작고 단순한 구조의 당첨에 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복잡한 절차나 많은 금액이 필요한 행운보다는 오히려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작은 선물이 들어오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런 흐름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지나치게 기대하거나 큰 목표를 정하지 말고 가볍고 유쾌한 마음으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은 편안한 마음에 더 잘 들어오는 법입니다. 이번 달에는 무언가에 응모하거나 추첨이 있는 곳에서 기회를 놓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주변에서 작은 이벤트가 있다면 반드시 참여하고 사소하다고 느껴지는 기회라도 가볍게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친구나 지인들과 함께 참여하는 활동에서 행운이 붙는 흐름도 있으니 단독보다는 여럿이 함께하는 자리를 활용하는 것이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또한 이런 기운은 특히 낮보다는 오후 늦은 시간이나 초저녁 무렵에 강해짐으로 시간대를 선택할 때도 참고하면 좋습니다. 주의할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번 달에는 기대가 크면 실망도 커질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기회가 많아 보이고 사람들의 말도 들떠 있지만 실제로 큰 당첨이나 고액의 행운은 아직 시기상조입니다. 특히 로또나 거액의 복권처럼 결과가 무겁고 비용이 반복적으로 드는 행운을 바라보는 것은 위험합니다. 또한 당첨의 기운이 약한 날에 무리하게 시도하거나 주변에서 누가 좋았다더라 하는 말만 듣고 따라가는 것은 오히려 실속 없는 결과로 끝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과도한 기대를 품고 고액 복권이나 유혹적인 사행성 유입에 빠지는 것입니다. 당첨이라는 것은 기쁨을 주는 선물이어야 하는데 이번 달에는 그 기쁨이 오히려 실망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 강해진다고 해서 고액을 투자하거나 반복 구매를 시도하는 행동은 금물입니다. 이런 흐름에서는 처음엔 작은 기쁨을 얻더라도 금세 손실이 커지기 때문에 끝맺음이 깔끔하지 못하게 됩니다. 56 년생 원숭이띠는 올해 전반적으로 흐름의 중심이 실속과 유지에 있기 때문에 큰 한방보다는 작고 가벼운 행운을 통해 삶의 균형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안에서 오는 행복이 더 오래가고 안정적이며 오히려 이런 흐름을 잘 따라간 이들이 더 큰 기회를 자연스럽게 맞이하게 됩니다. 행운은 쫓는다고 잡히지 않습니다. 이번 5월에는 삶의 구석구석에서 작은 기쁨과 의외의 선물을 마주하며 그것이 하루의 기분과 마음가짐을 바꿔주는 힘이 될 것입니다. 결국 이달의 당첨운은 외부로부터 얻는 운보다는 그 기회를 얼마나 잘 캐치하고 유연하게 받아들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들과 웃으며 나누는 말 한마디, 우연히 참여한 행사, 가볍게 응모한 추첨에서 마음이 푸근해지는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지나친 탐욕은 행운을 밀어내지만 담백한 기대와 감사하는 마음은 그 복을 오히려 더 자주 불러옵니다. 이번 달은 그런 자연스러운 당첨의 흐름을 잘 따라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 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56년생 원숭이띠의 5월의 운을 높여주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유리 소재의 맑은 수정구슬입니다. 수정구슬은 내부의 잡스러운 기운을 걸러주고 맑고 깨끗한 흐름을 만들어주는 상징으로 이번 5월처럼 감정과 상황이 뒤섞이기 쉬운 시기에 매우 효과적인 아이템입니다. 특히 56년생 원숭이띠에게는 외부의 영향을 쉽게 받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스스로의 중심을 잡아주는 물리적인 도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유리처럼 투명한 소재는 내부의 혼탁함을 정화시키고 주변의 불필요한 기운을 차단하여 집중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수정구슬은 책상 위나 침대 머리맡처럼 자주 머무는 공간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주하는 곳에 두면 하루를 정돈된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으며 복잡한 생각이나 불필요한 걱정으로부터 마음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이번 달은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갈등이나 고민이 많아질 수 있으므로 생각의 중심을 바로잡고 외부의 혼란한 흐름을 정리하는 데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수정의 기운은 조용하면서도 강한 힘으로 흐름을 바꿔주며 마음의 평형을 되찾아줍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물의 흐름이 표현된 인테리어 장식이나 실제 소형 분수입니다. 작은 수반에 물이 고여 흐르거나 물방울이 떨어지는 디자인이 들어간 액자나 소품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번 5월은 불의 기운이 유독 강하게 작용하면서 원숭이띠의 금기운을 압박하는 흐름이 강하기 때문에 차분함과 유연함을 상징하는 물의 기운을 보완해주는 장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물은 지나친 열기를 식혀주고 막혀있는 흐름을 풀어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원숭이띠에게 매우 이로운 요소가 됩니다. 이러한 물의 흐름을 담은 풍수 아이템은 거실이나 작업 공간처럼 활동이 많은 장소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이 고여있는 것보다는 흐르고 있는 형태가 더 좋으며 실제 분수를 설치하기 어려운 환경이라면 수면 위에 연꽃이나 인거가 있는 그림도 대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 풍수 아이템은 특히 감정 기복을 줄여주고 재물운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달처럼 돈이 나갈 일은 많은데 들어올 기운이 막혀있는 시기에는 물이 지나가듯 막힘없는 순환을 유도하는 기운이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청색이나 파란색 계열의 도자기 장식입니다. 이 색상은 심리적으로 안정과 신뢰를 상징하며 불안하고 급한 마음을 가라앉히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56년생 원숭이띠에게 이번 5월은 말과 행동에서 실수가 생기기 쉬운 달로 감정의 파동이 높아질수록 작은 일도 크게 다가오고 상황을 잘못 판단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파란색 도자기 장식은 이러한 감정의 흐름을 완화시키고 상황을 보다 차분하고 냉정하게 바라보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장식품은 집안의 중심이 되는 공간이나 현관 근처 또는 잠자는 공간에 가까운 위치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자주 머무는 방의 눈에 잘 띄는 위치에 배치하면 시각적인 자극을 통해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며 불필요한 분노나 초조함을 누그러뜨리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도자기는 흙의 기운을 품고 있어 금기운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그 안에 담긴 파란색은 시원한 바람처럼 마음을 식혀줍니다. 이번 5월은 원숭이띠에게 주변 환경의 영향을 유난히 많이 받는 시기입니다. 스스로 아무리 조심하려고 해도 외부의 분위기나 타인의 말에 쉽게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내면의 평정심을 유지하고 중심을 지키기 위한 외부 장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서 소개해드린 수정구슬, 물 흐름 장식, 파란 도자기 세 가지 풍수 아이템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기운을 보완해주며 정신적 안정과 현실적인 균형을 동시에 만들어줍니다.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이번 달의 기운은 단단히 지켜지고 더욱 나은 방향으로 이끌릴 수 있습니다. 풍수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기운을 다스리는 지혜입니다. 운이 흔들릴 때 중심을 세우고 균형을 맞추는 작은 행동 하나가 결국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번 5월에는 이 세 가지 풍수 아이템을 통해 삶의 공간과 마음의 에너지를 함께 정돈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복잡하고 변덕스러운 흐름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당신만의 리듬을 지킬 수 있게 될 것입니다.